사도. 알렉스트라자 그냥 던져주도록 할게요, 여기서.
생명과 희망이 위대해.
근데 뭐 알렉에서 알렉 계속 뽑으면 뭐 사기당했다는 사람도 있는데 나는 영. 길리악 산장? 아니야, 약해. 길리악 산장 좀 약해. 아니, 핸드 뭐 가지고 계신데요?
너의 최후가 다가온다.
핸드 좀 볼게요. 가져와, 가져와. 뭘 또 혼자 또 탈진전 보려 그래. 갈 거면 같이 가야지. 관짝. 핸드 출정의 길이 있다. 던져보고.
보기보다 머리에 든 게 있구나.
난토 아직 안 빠졌죠? 출정의 길. 허.
이 시간대는 정말 흥미롭군.
아, 근데 영능을 못 누르네, 막상. 막상 영능이 핸드가 너무 차니까 이거 또 각이 안 나오네. 넘길게요.
푸사님 너무 자모네요. 새해에는
실버문은 지지 않는다.
효도런 기대해도 됩니까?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숨막히는 컨트롤 대전 중인데.
돌아오셨네.
진짜 숨 막힌다, 숨 막혀. 교령. 노스도르무로 크롱 소환한 다음에 교령으로 가져온다?
이건 어떨까? 새로운 상대인가? 지금 이 순간 또한 나의 시간. 너무 늦었다.
일단 이거 먼저 가져.
다시 오겠구나.
한 장 더 주겠습니다. 핸드가 많아서 쓸 수 있는 카드가 없어요. 난투. 방어도. 상대방 엘리시아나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 없나? 박밀. 핸드 엘리시아나 출정의 길. 무르도즈노 3장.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이거. 아니야, 이거 무르도즈노로 엘리시아나 쓰더라도 그 전투함성 발동 안 돼요. 77짜리만 가져오는 거예요. 밀렸군.
덩치가 클수록
허. 넘기겠습니다 이대로. 정말 손에 땀을 쥐는 혈전이군요. <laughs> 아, 맞죠? 정말 손에 광선포 쏘고요. 박밀. 아니 저는 마격 킨들 팔로 감사합니다. 지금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넘기겠습니다. 영능 눌렸다가 괜히 못 쓰는 거 나오면은 그거 되잖아요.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핸드 타잖아요. 영능. 얘는 뭔데? 제피에스 쓰고 안 던지는 거지? 난 당연히 티론 찍고 던질 줄 알았는데. 줄여줘요. 줄이고
우리 모두 운명에 매여
6호 정도면 쓸만한데 솔직히. 오케이. 자꾸 넘기겠습니다. 아오, 이래도 착한 전사입니까? 만나보니까 좀 아니긴 하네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치고 출장에게 돌리고 팔로우 감사합니다. 교령 엘리시아는 안 씁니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영능. 나 대간에 도대체 뭐가 남은 거지? 현대 새끼요. 나 대간에 도대체 먼저 엘리시아나 던지겠습니다 일단.
이 이야기의 끝을 다시 써보는
<laughs> 진짜 무한이네 얘 진짜로. 무르도즈노? 시간 파괴자? 진짜 얘 진짜 무한이었네. 저 헌인 줄 알았는데 진짜 무한이었어. 무르도즈노? <laughs> 개판난. 형 두 개로 3데미지? 아니면 데스윙? 흡혈충으로 킬? 허튼지 하지 말고 흡혈충? 오케이. 마지막이 좀 레전드네요. 마지막이 할 게 없네. 그냥 작업반장이나 찍고 넘길게요. 알바트로스 넣어버리면 안 돼. 오히려 넣어버리면 얘 타진력 꿀 빨아버려요 그냥. 악역. 흡혈충. 이러면 균열 쓰고 카르즈. 이렇게 보면 또 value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카드가 거의 없어.
핸드에 일단 존스 있고 출정일 한 장 안 썼고. 그러니까요. 무소르 이거 무소르 너무 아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계획이 필요하겠는데.
워낙 많으니까 지금 굳이 이거 아껴서까지 가면서 막 그렇게 막 힘들게 몸 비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고민 중에 지금 엘리시아나 던질지 다음 턴에 던질지 고민 중인데 이거는 티리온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빛의 신념을 바치.
티리온 치고 출절길. 너 내가 이래버리면
지금 이 순간 또한 나의
배째고 엘리시아나 던질 수 있을 것 같아?
빛의 신념을 바치고
제가 이래버리면 이거 힘들 텐데.
이 이야기의 끝을 다시 써보겠다.
그냥 던지네. 오케이. 핸드의 출정의 길. 난투는 아까 썼고. 그러면은 아는 게 출정의 길밖에 없나? 엘리시 하나 빠졌으니까. 아, 존스랑 타로나이트
날 시험하지 마라.
잡고.
최후를 맞이해라.
참 지금 무스로노 나가면 참 좋은데 엘리시 하나 두 마리 가져가가지고. 근데 광역기에 너무 취약해요. 난투 한 장밖에 안 썼기 때문에 제가 엘리시아나 혹시 진짜 막 은행원이나 이런 거 쓸 수도 있으니까 그냥 잡고 영능에 침투요원
최후를 맞이해라. 그건 불가능하다.
기원하고요.
용군주시여, 제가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본삼
네 놈이 쓸모가 있는지 보자.
이거 넘길게요. 영능이 좋은 것 같기도 하면서 애매한 것 같기도 하면서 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 은근 이거 박사범이랑 비비는 것 같은데? 난투 있으면 무조건 쓸 겁니다 여기서. 얘가 근데 엘리시아는 지금 한 장밖에 없어가지고 오히려 존스로 들어와 안 볼 수도 있어요. 티리온 치고 이거는 보겠다는 마인드인 것 같은데? 존스 던지고
박물관으로 가야 해.
압도 팔롱 삽니다. 그러게 발견이었으면 더 좋긴 했는데 그냥 뭐 이 정도도 사신전에서 뭐
이 소리 정말 듣기 좋다니까.
고추사함께 발견이면 사기라고요? 근데 지금 안 사귄 카드가 없어요. 술사바도 그렇고 안 사귄 카드가 없어가지고 뭐 그 정도까지 해줘도 메타 크게 변동 없을 것 같은데?
랄라나!
한 두 마리 내고. 아, 기원할 때마다 발견하니까 그건 좀 사기긴 하네.
그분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기원할 때마다는 좀 그렇긴 하네. 영능만 바꾸기에는 또 기원이랑 그럼 또 안 맞으니까.
그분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아, 명치 다 치자. 치고 넘길게요. 얘는 왜 이렇게 감탄하냐. 침투 잡고요. 오, 오호라.
날 묻어둘 수 있는 무덤.
지금 무스도르노 내면은 얼베자가 나올까요? 티리온이 나올까요? 지금 나가면 얼베자? 얼베자일 것 같은데?
계획이 필요하겠는데.
냉카드이긴 해요. 전투함성 또 발동 안 하니까 해보자고. 여기서 하나 뭐 던지는 것도 나쁘잖아요. 어차피 대간에 무스도르노 많으니까.
이 소리 정말 듣기 좋다니까.
아니 얘는 플랜 바꿨나? 현실 탈진으로다가.
날 묻어둘 수 있는 무덤은 없어.
넘겼습니다. 무스도르노
물러나!
치고 잡고 8코스트 한번 나가 볼게요.
이 순간
과연?
난 굳어둘 수 있는 무덤은 없어.
아! 영응 핸드에 땅굴 출정. 힐카드까지 찾았어요.
중요한 일엔 특별한 폭탄 필요하다.
땅굴 땅돌. 오, 누구는 무스도르노 찾고 있는데 누구는 땅돌 치고 있네. 이거 고철 사냥길 치고요.
수 있는 무덤은 없어.
잡고. 오, 필드 다 정리했어? 다 정리했으면 무르도즈노 나가줄게요 지금. 다 정리했으면 돌진 필드 깔고 명치 치고.
중요한 일엔 특별한 폭탄 필요하다.
핸드 쓸 건 없고 나머지는 뭐 그냥 관찰하려고 하자. 박사붐 이제 플레이를 조금 기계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까는 막 오호라 감정 표현하면서 지금 <laughs> 조금 사람답게 플레이했는데 지쳐가지고 그런지. 치고요. 방패 올리기. 지금 좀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무스르노 파괴자의 영능 쓰고 오메가 던져줄게요. 명치치고. 아니다, 뭐 칠 필요도 없겠다 이거. 사진 2장. 다시 감정 돌아왔어 다시. 아, 감정 표현.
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이세라. 이세라 돌진. 오, 이세라 달달하겠는데. 가져오면 무소로나 나가줄게요. 달달하겠네. 무슨 이세라 돌진 잡아주시고,
내가 꿈을 세계가 점령한다.
여기서도 그냥 사론한테 던지고
네 놈이 쓸모가 있는지 보자.
1만원 남았을 때 교령 쓸게요. 가져와. 이세라 목소리 바뀌었어요. 깨세라. 아이고 <laughs> 맨날 나가봐. 무한의 무스도르노 역시 이게 무한이지. 무한의 무스도르 맞다 보니까 무한으로 가버렸네.